몸속 염증 폭발 막는 단 하나의 보라색 해독제. 가지는 물컹한 식감 때문에 호불호가 갈리지만 오늘부터 가지를 챙겨 먹어야 하는 이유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첫째, 강력한 항산화 성분 나스닌. 가지의 보라색 껍질에는 나스닌이라는 안토시아닌 계열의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. 이 성분은 우리 몸의 세포 노화를 늦추고 특히 뇌 건강과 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. 둘째, 장 건강과 다이어트에 최고. 가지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어 칼로리가 매우 낮습니다. 여기에 풍부한 식이섬유가 장의 연동 운동을 활발하게 변비 해소 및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또한 가지에 있는 많은 칼륨이 체내 나트륨 배출을 촉진해 혈압을 낮추는 데 효과적으로 작용합니다. 보라색 슈퍼푸드 가지. 오늘 저녁 식탁에 꼭 올려보시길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